그러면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, 어, 지난번에 제가, 어, 넘어져가지고 그 엉덩이 넘어져갖고 정형외과를 갔을 때 의사 선생님 저한테 이제 골다공증을 찍어보라고 하셨어요. 왜냐면 제가, 어, 빈혈도 많았고 하혈도 너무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그 의사 선생님 말고도 정말, 정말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너는 이제 그 골다공증 수치가 굉장히 낮을 것이다. 그런데 그때는 못 찍겠더라고요. 약간 좀 뭔가 내가 뭔가 선포를 하든지 뭔가 하나님께 뭔가 한 다음에 내가 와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, 그런데 이번에 계속 이제 이 말씀을 선포하면서 어 이제 어, 흙의 형상을 받은 자가 이제는 하늘의 형상을 입었다, 입으리라, 뭐 이런 말씀이 있었잖아요.
음.
그러면서 어, 또 이런 말씀들을 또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천국에 질병이 없는 것처럼 이 땅에서도 우리가 질병을 갖고 사는 것은 이제는 옳지 않다. 그러면서 계속 이 말씀을 하가를 하고 그랬다가 이번에 이제 마침 정형외과를 가게 될 일이 생겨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골다공증을 찍어봤거든요. 찍어봤는데 의사 선생님이 그런 거예요. 저한테. 저를 지난번에 만났던 거는 기억하시는데 골다공증 왜 검사하셨어요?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
와, 자기가 찍으라 그래놓고.
예. 그리고 저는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.
어.
제가 이제 시, 시, 너무나 오랫동안 하혈을 하고 온갖 산부인과를 다니면서 했기 때문에 어, 이렇게 되면 뼈에 있는 것도 다 나갔고 비타민 D 수치는 백까지에서 저는 이였어요. 이.
와.
완전히 그 이였고 그, 그 적혈구, 백혈구 수치들이 막 너무나 좋지 않았고 이게 성숙된 것도 없고 다 조그마한 아세포, 뭐 애기세포 이런 것밖에 이제 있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 의사들이 이러면 암도 오고 너는 골다공증에 문제가 있고 막 그런 얘기 했는데 저는 그냥 다 쳐내고 사실은 괜찮아, 나는 괜찮아, 하나님 살려주셨으니까 계속 살아 그랬는데 저희 어머님이 골다공증이 너무 심하신 거예요.
음. 어, 어. 음. 음. 음.
바닥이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동생한테 약을 이제 지어다 먹고 계시는데, 그런데 이번에 이제 왜 게, 예, 예, 그렇죠.
자매님한테도 올 가능성이 높은 거네. 진행. 어떤 그런 유전적으로도 그렇고 또 자매님의 건강 상태도 그렇고 그죠?
음, 예,
굉장히 낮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 왜 이걸, 왜 이걸 찍느냐고 물어봤다는 게 정말 대박이네.
예.
어.
그러시면서 하는 게 운동하세요 이러시는 거예요. 그 골다공증 환자들이 운동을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이렇게 뼈에 이렇게 약 먹은 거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
맞아요. 예, 예. 그리고 여러분 집에서 걸을 때 깍지 끼고 걸으세요.
그런데 예,
요렇게.
음, 음,
이렇게 뻥뻥뻥 걷지 말고 예, 발가락으로 이렇게 깍지. 그러면 무릎이 강해져요.
오,
그냥 걸어, 걸어 다닐 때 그냥 무조건 이렇게 걷지 마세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러니까 평소에도 운동하는 법을 제가 가르쳐 드린 거예요. 이렇게 깍지. 그럼 여기 무릎이 강해져. 응?
아.
그렇게 하시면. 예.
근데 검사치 수치 중에 측정할 수 없는 가장 높은 수치 되는 거예요.
음. What?
그러니까 그 정상적인 정도가 아니고 여자 남자 합쳐가지고 예, 그래프에서 찍을 수 없는 수치라는 거예요, 저에게.
그게 그렇게 나왔대요? 어. 어머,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어, 대박. 그럴 수 있나?
오, 예, 이 수치의 최고점에 찍혀 있는 거예요.
어.
나중에 사진 보내드릴게요.
그, 그, 어머, 그게 최고점이에요?
이 엉덩이, 예, 최고점이에요, 최고점.
우와, 씨.
이거는 이십, 삼십 대를 정리해서가 아니라 제 나이대에 비해서가 아니라 그냥 최고점이에요.
우와. What?
저 뼈 재벌입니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는 카이노스의 골다공증의 적이네.
예, 예. 제가 땡겨왔,
그러니까 이십 대보다도 더 그 의사가 너무 놀라지 않아요?
예. 십 대, 이십 대.
이렇게 나오는 사람이 별로 없댄 얘기네, 그러니까 결론은.
저기 자기는 못 봤대, 의사생활 역사정에.
근데 이거 기계가 잘못된 거 아니래요?
아니래요.
내가 믿음이 없어. <laughs> 우와, 대박이다.
예.
하나님이 자매님한테, 야, 너 카이노스야. 알- 왠지 이렇게 그런 계시적으로 주신 것 같다.
음,
야, 너 지금 이 세상에 그런 골다공증, 너는 원래 되게 안 좋잖아. 너 계속 바닥을 나와야 되는데, 너 내가 지금 카이노스라고 너 지금 내한테 넌 천명하는 거다? 딱 그거네, 주님이.
예. 저 사실은
와, 감동. 감동. 음.
뭐 인체 모형도 갖다 놓고 <laughs> 박수.
이럴 땐 박수 쳐야 돼. 이럴 땐 박수. <laughs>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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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어.
제가 기도는 그동안 인체 모형도를 붙잡고 기도도 해보고 그랬는데 사실은 감동이 있을 때 이제 이게 저는 이제 부분 부분 치유하시는 것 같아요.
응, 응,
이렇게 집중적으로 하시면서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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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모형도에는 어, 뼈가 없어요. 그래서 앱을 깔아갖고 제가 선포하고 그러긴 했거든요.
네, 네.
근데 뭐 그때는 그런 게 주제가 안 됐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진짜 정말 하나님의 형상으로 내가 입혀졌다는 그 말에 그렇다면 하나님 부족함이 없지. 뭐 디엔에이 다 이제 튼튼해질지어다 막 선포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손을 따보면요. 피가요. 완전 빨강색인 거예요.
옛날에는 어떻게 거예요?
옛날에는, 옛날에는 그냥 오렌지색 같은 색이었어요. 그냥 빨간색이 아니라 그냥 노란색에서 뭐 그러니까 오렌지 칼라, 환타 칼라.
되게 안 좋았구나. 음, 세상에. 아유, 진짜 안 좋았다. 환, 환자 칼라네. 환자 칼라.
예.
어.
제가 이제 그 생리를 하면 오 리터 정도, 몸에 사람의 피가 오 리터라는데 삼 킬로그램가 빠져요.
응. 아, 생리를 하면 그냥 그렇게 그냥 막 쏟아지는 거예요.
피가 거의 삼 리터가 빠지는 거예요. 예. 예, 쏟아지는 거예요.
그러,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피가 모자라지기 때문에 이게 골다공증이 무조건 오게 돼 있는 건 몸에.
예. 예. 예, 무조건 오게 돼 있는 거죠. 어쨌든 저 빨, 예, 피가 완전 빨개요.
피가 빨개. 나는 자매님의 그 초자연적인 믿음에 박수를 보냈던 싶어.
아, 할렐루야.
아, 진짜 몸도 굉장히 안 좋아서 오셨는데 믿음을 믿음에 따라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으면서 굉장히 시프팅 돼 가시는 자매님 보면 참 놀랍습니다.
예.